으, 불 어딨지?
건이도 당근 찾다.
당근 어딨지? 당근 어딨지?
<laughs>
<laughs> 아, 혼자 여러 멍이 목소리를 하려니 힘들군. 사실 안 힘들어.
똥이도 당근 찾는 중.
레시야. 나 불렀니? 어, 그래, 너 불렀어. 야야야야, 배고파. 아, 진짜 어쩌라고.
다 모든 걸 찾는 중.
레시야! 아, 시끄럽네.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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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밥을 내놓거라. 무시. 야! 심냐고. 괜찮아. 난, 난 어차피 총을 먹으면 돼.
곰이, 곰이 뼈를 먹고 싶다. 근데 뼈가 더 필, 강아지가 뼈를 좋아한다.
어? 강아지 아니에요? 앙.
근데, 근데 도기가 뼈를 더, 더 필요하다.
윙, 배고픈데 뼈 어디 더 없나? 없습니다. 레시야. 야! 아, 진짜 제가 무시하네. 아, 짜증나라. 백이야, 나 풀, 아니, 아니, 아니. 밥 줘, 밥! 제대로 된 밥을 달라고! 여기엔 그런 게 없잖아. 야, 그래도 달라고!
근데 미미는 불이, 불이 필요했다.
불이 필요해.
다 모든 걸 찾는 중. 네네.
으악!
<laughs> 아니, 콩이야, 넌 왜 여기 있어?
아, 뭐야? 으아! 으, 당근 어딨지? <laughs> 아, 누가 밥 좀 줘! 야, 솔저야! 뭐?
다.
좀피기야! 안 들림. 아무것도 안 들림. 야! 그냥 피기야! 아무것도 안 들린다. 야! 레시야! 무시.
좀피기가 어디 있는데?
저기.
어, 그러네.
레시야래! 레시가 무시하잖아! 진짜. 나 총 있거든? 무시. 총알 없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으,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
치즈야, 좀피기.
밥 좀 줘. 응?
치즈야, 좀피기 감염됐죠?
어.
좀피기는 말을 할 줄 없었다.
으,
야, 좀, 좀피기는, 좀피기는 감염돼서 말 못하잖아.
레시야! 괜찮아. 좀비그도 내가 키우는 애가 아니라서 말을 못하는 거야. 백이는 말을 할 수 있잖아. 레시 어디 갔냐? 야, 레시 어디 가?
여기 안 돼.
저기 있네. 레시야! 너무 멀어서 안 들렸다. 야이씨. 메모! 어, 메모리다. 안녕?
네.
뭐라고?
메모!
아, 미안.
메모리.
백이야!
아니야!
아니, 뭔 소리야. 백이, 아니, 백이, 베개, 아니,
좀피기야.
베개야! 아니, 아니.
<laughs> 베개야?
배, 백이야! 아무것도 안 들린다.
베개야?
<laughs> 메모야! 모리야!
메모?
모리라고 했는데요?
모리?
모리야!
모리야!
무시. 아, 진짜. 저 새끼가 짜증나게 하네.
그냥 모리 아니야.
<laughs> 지지야! 배고파. 응? 그럼 풀 먹어. 아, 그건 싫어.
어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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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지?
뭐가?
코니야, 나 배고파.
어쩌라고. 나, 나도 지금 밥, 배고파서 당근 찾는 중이란 말이야.
아니, 도지야, 나 배고파.
누구세요?
응?
<laughs>
버니야, 나 배고파.
에, 나, 나도 없어. <laughs>
어? 독이야, 나
안 사요. <laughs> 응? <laughs> 누구세요?
지러, 지러피야.
지러피 아닌데요. <laughs>
지러피인가?
어.
지러피야.
네.
나 배고파.
저도 배고파요. <laughs> 야이. <laughs>
나 배고파, 독이야.
아니, 아까, 아까, 아니, 나도 배고픈디?
아, 말할 사람이 미, 미가 으아!
미미. 나도 배고파. <laughs> 나도 밥 줘. <laughs> 미미는 뭐 하는 거냐? 야, 좋은 말로 바쁘라니. 좋은 말로 할 때 바, 바쁜 애나. 그게 뭐야? <laughs> 이 자식. 어, 피기가 문을 열었. 피기가 옷도 안 갈아입고 그냥 문만 열고 갔어. 나쁜 자식. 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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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시. 야! 이번엔 레이즈가 없네? 야, 레! 무시. 야! 모리야! 백이야! 베리야! 레시야!
근데 호리는 뭔가 이상했다.
호! 응? 배고파서 미친 거야. <laughs> 응? 어? 으아!
응?
호리 나한테 총을 엄청 많이 쐈다. 땅!
그런 당한 내가 다 먹어야지.
땅! 땅, 땅, 땅,
당근 내가 다 먹어야지, 그럼.
땅. 으. 음, 이제 자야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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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다리 저기 떴네. <laughs> 아, 다시 자야지. 다음날 아침. 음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너 뭐야? 배고파! 레시야, 나 배고파. 네, 모리야, 나 배고파. 근데 너네 왜, 왜 이렇게 둘이 같이 다니는? 백이야, 나 배고파. 무시.
삼.
아씨. 피기야, 나 배고파. 뭐라고? 배고파. 음, 니네가 먹을 거 내가 다 먹었어. 아씨, 저래서 대답을 안 한 거구나, 다들. <laughs> 으아, 피기가 우리가 먹을 걸 다 먹을, 먹었대.
어?
<laughs> 사실 우리 할머니랑 아빠도 조금 먹음. 저 나쁜 삐. 메모리도 조금 먹었다. 야, 이 자식. 야, 이 자, 야, 야, 이 자식아, 그걸 잃으면 어떡해? <laughs>
클라운이도 조금 먹었어요.
으. <laughs>
벨사도 좀 먹었어요. 어, 클라운이 저기 있다.
그럴 시간에 차라리 잠을 자라, 잠을.
어, 클라운이.
아니, 좀피기도 먹었어. 뭐?
클라운이야.
어?
클라운이야. 나이 먹을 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.
아, 난 네가 먹을 것만 먹었어. 킥.
아, 클라운이야?
어, 백이야, 너 들어오면 어떡해? 백이야, 그럼 밥 좀 줘. <laughs> 밥 줘, 밥, 밥, 밥.
아, 못 가네. 그냥.
으, 살려주세요. <laughs> 저도 갇혔어요. <laughs> 레시, 아니, 얜 레시, 얜 레시가 아니잖아. 누구야, 넌? <laughs> 레시는 저 멀리 갔네. 아유. 레, 아니, 아니, 백이를 자꾸 레시만 부르다 보니. 백이야, 나 밥 좀 줘. 나도 갇혔거든, 이 자식아. 너 뭘 잘못했니? 잘못한 게 없나? 어, 메모리야! 너도 갇혔네? 나는, <laughs> 나는, 나는 왜 갇혔지? 솔저야, 나 밥!
응, 오케이.
밥! 밥.
밥 잘 이, 이.
야, 피기, 피기랑 할머니랑 <laughs> 클라운이랑 아빠랑 <laughs> 메모리랑 좀피기가 다 먹었대잖아.
아,
대사도 조금 먹었지.
어떡해,
다 피기들이 먹었잖아.
어떡해.
감염된 애들이 다 먹었잖아. 근데 레시는 감염이 안 되지 않았어.
맞아.
레시는 먹지 않았다.
백이.
야, 너도 내 거 먹었냐? 아, 들켰다. 아이, 저, 세. <laughs>
클라니야, 너도 내 거 먹었냐? 아, 들켰다. 아?
아, 야, 나, 나 왜 밟아? <laughs> 나 왜 밟아?
그냥.